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 오 절 두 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어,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의 중요한 교리 중에 하나는 원죄 교리입니다. 어, 원죄 교리는 아담과 하와가 지었던 죄 또는 그 죄성을 아담의 후손인 우리들이 여전히 가지고 있다라는 교리입니다. 따라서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 죄인으로 태어난다는 그것을 증명하는 중요한 구절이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하나님은 분명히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죽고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선언하셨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는 순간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로 사망이, 죽음이 이 땅에 들어왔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는 그 순간에는 그들은 이미 영적으로 죽어버렸고, 그리고 그들의 육신도 시간이 되었을 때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죽음이라는 것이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난다는, 어, 태어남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우리가 죄인으로 다시 태어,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또 다른 예시가 되는 것이 오늘 읽으셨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먼저 사 절에 보시면 어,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한지라. 이스라엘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해서 에돔 땅으로 우회하는 길을 갈 때에 그 길 때문에 그들이 걸어가는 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상했습니다. 여기 마음이 상하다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보면 그들의 숨이 짧아졌다라는 뜻으로 영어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불쾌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짜증이 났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정확한 상황을 알 수는 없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가는 그 길이 쉽지 않았던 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길로 인해서 짜증이 나고 그들의 마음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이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보셔야 됩니다. 오 절에 보시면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을 쏟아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불평합니다. 이스라엘이 노예로 있었던 그 시간을 그리워합니다. 정확하게 이 모습이 민수기 십일 장에 나오는 불평과 원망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이하에 보시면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었거늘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똑같은 불평이고 똑같은 원망입니다. 똑같은 모세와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입니다. 여기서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과 민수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은 전혀 다른 백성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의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일 세대들입니다. 실제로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열 가지 재앙을 경험하고 홍해 길을 가르며 만나와 메추라기를 경험했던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반면에 민수기 이십일 장의 이스라엘 백성은 다음 세대 출애굽 이 세대들입니다. 이들 중에 많은 이들은 광야 가운데에서 그들이 태어나고 성장했던 사람들, 전혀 다른 세대들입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직전에 있었던 호르산에서의 아론의 죽음입니다. 민수기 삼십팔 장에 보시면 아론의 죽음이 출애굽한 지 사십 년 오월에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가데스 바네아에서 반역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음을 맞이하고 이제 전혀 새로운 세대가 되어서 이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시점 가운데에 일어났습니다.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짓는 죄는 똑같습니다. 사십 년 전에 부모님 세대의 죄와 사십 년 후에 자녀 세대의 죄가 정확하게 똑같습니다. 먹는 문제로 불평하고 길 때문에 원망합니다. 똑같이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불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늘 저희들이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부모 세대인 저희들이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신학적인 질문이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비비씨 뉴스에 따르면 어, 나오는 통계인데, 기사인데, 어, 부모님이 담배를 피우면 십 대 자녀들이 담배를 피울 확률이 사 점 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영국의 기준입니다. 반면에 부모님이 담배를 피우지 않으면 어, 않을 때에 십 대 자녀들이 담배 피울 확률이 일 점 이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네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매기 스루 보건부 장관은 자녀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부모 세대 간의 흡연의 연결성, 그러니까 부모님이 담배를 피우면 자녀들이 담배 피울 확률이 높다라고 하면서 부모님에게 금연을 부탁한 그런 신문기사, 비비씨 기사를 읽었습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자녀 세대는 부모 세대에게 영향을 받습니다. 단순히 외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 역시도 깊은 영향을 받습니다. 부모님 세대가 예수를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자녀 세대들의 믿음과 신앙의 모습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셔야 됩니다. 부모 세대의 불평과 원망으로 인해서 광야에서 모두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보았고 들었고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들의 부모님이 광야에서 죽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그 죄의 연결고리를, 세대 간의 연결고리를 끊어내야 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그 세대 간에 이어져 있는 죄의 고리를 단호하게 예수의 보혈로 끊어내는 것. 이 세대들이 교회를 많이 떠납니다. 교회를 떠나는 이유 중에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일 세대들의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분쟁들 때문에 또는 일 세대들의 신앙의 모습 때문입니다. 교회라고 하면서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서로 다투고 어, 세상에서도 할 수 하지 않는, 세상에서도 욕듣는 그러한 일들을 교회 내에서 공공연하게 하고 부모님들의 교회에서의 모습과 또는 집에서의 모습, 말과 삶이 다른 그 모습을 보면서 그것 때문에 이 세대들이 교회를 많이 떠납니다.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이 세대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대부분 많은 이들이 그러한 상처들이 있고 그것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부모님 세대가 회개해야 됩니다. 저희들 세대에 가지고 있던 죄의 연결고리, 자녀들과의 연결되어 있는 영적인 고리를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단호하게 끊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에는 과연 우리 안에 예수님의 보혈로 끊어야 될 죄의 연결고리가 있진 않은가? 우리가 다시 한번 철저하게 고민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로 끊어내십시오. 여러분의 입술로 오늘 이 시간 선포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죄의 습관은, 모든 죄의 연결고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끊어질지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늘문 이후에 꼭 이 고백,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죄의 연결고리는 끊어질지어다. 여러분 입술로 고백하고 선포하시기를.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그 죄의 연결고리가 예수의 보혈 안에서 끊어지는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 가운데에 혹이라도 우리 부모님 세대 때문에 상처받고 어려움이 있다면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 상처를 뛰어넘고 하나님의 백성들 새로운 세대, new generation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 주십시오. 우리 자녀들이 세대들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예수님, 우리 부모님의 세대의 죄와 자녀들의 간의 관계에 대해서 연결고리가 있다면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로 끊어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일 세대들의 죄의 모습이 그대로 이 세대로 이어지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그 연결고리를 예수의 보혈로 끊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죄의 권세들은 이 시간 주의 보혈 안에서 끊어질지어다. 아멘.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모습들이, 우리의 믿음 없는 모습이 우리 자녀들의 신앙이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믿음의 명가로, 신앙의 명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특별히 우리 자녀들 가운데에 우리의 우리의 모습으로 인해서 상처받았다면 하나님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이 주께 돌아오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같이 저를 따라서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죄의 습관들, 모든 죄의 연결고리는 끊어질지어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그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서 여러분의 자녀들의, 여러분과 자녀들, 부모님의 세대 간에 있는 그런 죄의 고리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끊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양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아멘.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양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높은 하늘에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